쌤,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 에이에스엠알 아니에요?
음, 필요한 부분. 어, 맞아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어, 어떻게 이 자리에서 만나게 되니까 되게 또 감회가 새롭죠.
네.
네, 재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어, 우리 합격해가지고 인터뷰도 하자 막 이런 얘기 했던 것 같은데 결국에는 이렇게 하게 됐네요.
<laughs> 네. 성공했다.
음, 어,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.
저는 한국도예고등학교 다니고 있는 고등학교 삼 학년 진서연이고 올해 경희대학교 디자인 콘, 디지털 콘텐츠학과 합격했습니다.
음. 음. 오, 수시로 이번에 합격을 하게 된 거죠.
네.
아까 뭐 도예고라고 했었는데 도예고는 뭐 어떤 학교예요?
네. 네. 도예고는 그 미술은 아니고 도예를 중점적으로 배우는 학교인데 제가 원래 공예과를 희망했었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그쪽을 갔는데 생각보다 저랑 안 맞아서 이렇게 미술로 진로를 틀게 되었습니다.
음, 음. 아, 그러면 일 학년 때 도예고 가가지고 실습을 해봤는데, 어, 아, 그림이 더 좋다 해가지고 이제 미대 입시, 디자인 입시로 하게 됐었구나.
아니다, 이건 아니다. 네. 네.
미술 경력이 혹시 어떻게 돼요?
그 미술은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어요.
음, 뭐 입시를 생각하고 시작했던 거예요?
그때는 그냥 취미?
음, 음, 네.
그 취미반이 있었거든요.
그러다가 도예고 갔다가 이제 디자인 해야지라고 해서 시작을 했구나.
네. 네.
그럼 한 삼 년 정도 잡으면 되겠네요.
네.
음. 우리 경희대 시험장을 이제 갔었는데 시험장에서 이제 문제가 딱 나왔잖아요.
네. 네.
어떤 문제가 나왔나요?
그 촛대랑 버섯이 나왔어요.
음. 음, 두 개 가지고 한쪽에는 소묘를 하고 한쪽에는 디자인하는 건데 어, 시간이 어떻게 되죠?
네. 네. 네.
시험 시간이?
네 시간이요.
네 시간에 두 개를 다 하는 거네요.
네.
그래서 다른 학교들보다는 좀 시간도 촉박했겠어요.
네. 네.
음, 그럼 촛대랑 버섯을 딱 받았는데 받고 어떤 어떻게 풀어가야겠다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?
네. 음, 그 버섯은 이미 해본 적이 있어가지고 자신이 있었고 촛대는 좀 어려워 보였는데 이쁘게 생겨서 마음에 들었어요.
음, 음. 아, 이쁘게 생긴 소재가 나오면 좋아하는구나. 네.
네.
그러면 풀어간 방법은 어떻게 됐을까요?
그 교림쌤이 형태가 어려운 게 나오면은 네.
음. 어, 여기 이제 합격작을 잠깐 갖고 왔는데 이걸 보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합격을 했어요.
네.
네, 이거 보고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 음,
촛대가 이렇게 형태가 복잡하잖아요.
음,
그 복잡한 게 나오면은 큰 거를 이렇게 크게 정확하게 하나를 그리려고 하셔서 촛대를 이렇게 크게 배치를 했고요.
음, 음,
이제 버섯을 노란색으로 칠할 생각이었는데 A 주제에 색깔이 많이 들어가면 이쁠 것 같은 거예요.
네, 네,
그래서 A 주제에 버섯을 이렇게 크게 넣었고요.
음, 그리고 촛대를 좀 그래도 블루빛이 있는 그레이로 했는데 이 이유가 있을까요?
네. 네네. 이 전체적으로 다 난색이니까 여기다가 색깔로 포인트를 주고 싶었어요.
네. 음, 촛대 자체는 원래 그냥 하얀색으로 나왔던 거죠.
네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그 하얀색에서도 주변 색깔 상황 고려하면서 내가 좀 블루톤으로 갈지, 뭐 좀 웜톤으로 갈지를 정한 거였고요.
네. 네. 네.
음.
이 불이 나왔는데 불은 뭐 어떻게 그릴 생각을 한 거예요?
네. 불은, 불이 있으니까 초가 녹, 녹죠.
음, 음.
녹으니까 그걸로 좀 이렇게 물 표현을 해가지고 여기 집중도를 주고 싶었어요.
아, 이렇게 곡선 선재를 좀 활용을 했던 것 같구나.
네네. 네.
그러면은 이렇게 하기까지 많은 준비를 했었을 텐데, 고삼이라면은 보통 정시 준비도 할 텐데 왜 수시를 이렇게 일찍 준비하면서 수시에 올인을 하게 됐어요?
네. 네. 제가 특성화고니까 정시 준비가 좀 힘들기도 했고 지금까지 해놓은 것도 없었고 그러니까 네.
음. 뭐 내신이? 음. 그래도 뭐 수능 공부는 할 수 있는 거잖아.
하기가 싫어서 좀 수시로 빨리 끝내자.
그냥 빨리 그림으로 끝내고 싶다라는 마음이 강했었던 거구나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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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래서 한 칠월부터 본격적으로 수시 준비를 한 삼 개월간 특강까지 하면서 진행을 했었는데, 이 그림들이 이렇게 있어요.
네, 네.
어, 준비했던 방향, 어떤 연, 연습했던 방향, 어떤 식으로 연습을 했었어요?
처음에는 좀 다양하게 그림을 그리다가 이제 후반에는 제가 자신 있는
음. 음.
뭐라지?
구성 구도?
네, 구성을 하나 정해서 네, 그걸 위주로.
음. 몇 개를 잡아놓고 그걸로 이제 대입을 시키고 응용시키는 연습을 했었던 거예요.
네,
사실 수업, 평소 수업을 할 때도 그림 구성이 괜찮게 안정적으로 나오긴 했었어요. 그런데 진짜 시험장을 가면은 아무 생각이 없어지면서 바로 그림을 그려야 되는 상황이 나오잖아요.
네,
그러다 보니까 그 시간, 생각하는 시간 자체도 줄이는 게 중요했기 때문에 이제 유연하게 잘 나올 수 있는 이제 본인만의 구성 방법을 정해놓고 그거를 잘 응용시키는 연습을 후반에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네, 네,
그래서 어, 일단 그림들이 이렇게 쭈루룩 있는데 본인 그림들의 어떤 장점, 칭찬받았던 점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?
네. 네, 그 선생님들이 다 제 그림을 깔끔하다고 해주셨거든요.
음,
그래서 그 형태도 괜찮다고 하셨고요.
음,
그게 제 장점이 되는 것 같고,
음. 그리고 시간도 좀 빨리 하는 편 아니었나?
네, 맞아요.
음.
시간이 부족했던 적은 없었어요.
그러면은 단점도 있었을 텐데.
단점은 제가 묘사를 깔끔하게 하는 걸 좋아하니까 묘사가 부족해져서 항상 지적을 받았어요.
음. 아, 아, 그래도 뭔가 밀도가 많이 있고 표현 점선율이 많이, 많이 있어야 되는데 깔끔한 걸 추구하다 보니까 그게 많이 없어지는 경향이 있었던 거구나.
네, 네, 네네,
어, 그래서 보면은 그림들이 많이 있는데 정말 그림만 보면은 이게 깔끔하게 그리는 친구예요. 음, 보면은 정리감, 마감, 붓질 이런 게 굉장히, 어, 플랫하면서 깔끔한 편이죠. 그런데 이제 단점으로 지적됐던 묘사가 부족해지는 현상들, 그런 게 이런 그림들은 살짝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보면은 정말 형태력도 괜찮고, 어, 정리감, 컬러, 그리고 맑음 이런 게 되게 잘 올라오는데 어디를 딱 집중시켜야 될지, 예를 들어서 이런 합격한 그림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는 주목도 자체가 아무래도, 어, 조형 점선면이랑 무슨 요소들이 많이 들어간 이 그림이 주목도가 올라가긴 해요.
네,
그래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개선시키지 않았나 마지막에 그렇게 생각이 되고, 음, 뭐 이런 것들도 그렇죠.
네. 네.
깔끔하게 이제 구성이 됐는데 어디 하나의 포인트를 줘서 밀도가 팍 올라가는, 어, 그런 부분들이 좀 약했었던 것 같고, 음, 이것도 너무 이제 이쁘고 색깔도 맑게 잘 들어갔지만 음, 어디 하나 포인트 힘이 좀 약한 부분들이 있는 것 같긴 하고요.
음. 네. 음.
물론 이게 다 정답은 아니지만 굳이 지금 서연 학생의 그림들을 비교했을 때는 그 부분이 좀 약했고 그거를 보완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림과 별개로 내 그 저기 입시를 하면서 분명 힘들었던 점이 있었을 것 같은데 뭐 어떤 게 있었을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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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스케치에서 마음에 안 들면은 아예 하기가 싫어지거든요.
음. 어, 어.
그래서 그거를 참고 완성까지 하는 게 많이 힘들었었어요.
어, 그러면은 그림을 그리다가 하기 싫어지면은 그냥 생각도 잘 안 나고 그런가요?
네. 네, 네.
어. 근데 완성은 했어요?
좀,
어, 그럼 그걸 어떻게 참았어요?
네, 안 하면 좀 혼나잖아요.
어. 아, 혼나, <laughs> 혼나니까 참은 거야? 어. 근데 그게 중요한 것 같죠, 결국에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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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만약에 내가 그렇게 힘들 때마다 안 하고 다음 장 넘기고 아니면 학원을 정말 시-, 하기 싫은 그림이었을 때 안 나오거나 이랬으면은 이 쌓여지는 게 굉장히 적어지면서 그림이 느는 부분들이 약했을 것 같아요.
네, 네,
어, 그래서 여기 그림 하나가, 요 그림이 좀 하기 싫었던 하도였다고 하죠.
네, 네.
네. 음. 근데 이것도 하기 싫은 그림 같진 않지, 않지 않나요? 네.
저 이거 진짜 하기 싫었는데.
네, 근데 이제 꾸역꾸역 완성을 하고 참고 완성을 했다고 합니다.
음.
그림 욕심이 강해서 사실 보시는 분들도 그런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. 내가 진짜 깔끔하게 잘 그리고 싶은데 뭔가 마음에 안 들면은 다시 한다던가 이거 하기 싫다던가 하는 경우가 많을 텐데 그거를 꿋꿋이 참으면서, 어, 한 게 중요했던 것 같고요. 우리가 이렇게 올해 이 자리에 오게 됐는데 또 이제 서연이처럼 내년에 또 내후년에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싶은 친구들이 있겠죠, 동생들이.
네, 네, 네.
그 친구들에게 혹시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?
하기 싫은 게 있어도 좀 꾸준히 참고 인내, 인내하라.
음, 참고 하는 거. 음. 음. 그리고 학원에서는
수업 열심히 듣고. 네.
수업 빠진 적이 있었어요?
<laughs> 아니요, 한 번도 없었어요.
어, 그냥 하기 싫은 날은 있었지만 그래도 예, 학교에서 학원까지 오는데 얼마나 걸렸죠?
좀 학원에 일단 나와서 좀 뭐라도 그리 한 시간? 빠르면 사십 분?
어, 한 시간, 한 시간 걸리는데도 이렇게 오는 거는 사실 대단한 거죠. 그래서 노력, 그리고 참을성, 끝까지 해야 된다는 이런 집요함, 이런 부분들 때문에 합격을 했던 것 같습니다.